자, 오늘은 이제 좋은 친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관련된 거고, 맨날 말하지만 동사를 연필로 먼저 긋고 시작을 해볼게요. 형광펜으로 바로 긋지 말고 연필로 긋고 시작할게요. 자, 찾아, 이제 정지해 놓고 다 찾고 재생을 눌렀다라고 생각하고 동사를 보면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이씨, 왜 이렇게 길어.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하나, 하나, 어우, 길어. 어우, 길어. 오, 입니다. 요렇게까지, 그렇게 뭐, 길지는 않고. 자, 만약에 네가, 부탁해요. 자, if라고 하면, 만약, 뭐뭐라면, 네가 원한다면, 뭐가 그 좋은 친구가 되는 것을, 좋은 친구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죠? 뭐가 되래? 뭐 해야 된대? 우리가 주어가 없이 시작하는 거는 명령, 문 뭐뭐 해라 라는 거지. 돼야 된대, 뭐를? 좋은 듣는 사람이 돼야 된대. 잘 듣는 사람이 돼야 된대. 만약에, 여기도 만약에 no one 하면 어느 누구도 너의 친구에 대해서 듣지 않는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듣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느 누구도 듣지 않으면 그나 그녀는 뭐뭐 감정을 느끼겠지. 뭐를? 외로운 감정을 느끼겠지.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우리가 잠깐 위에다가 잠깐 적으면 원래 happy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ly를 붙여서 이렇게 붙이고 또 뭐가 있냐? sad 같은 거에도 이렇게 뭐야 붙이면 형용사에서 부사가 되는 거란 말이지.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friend, friendly, home, lonely, love, lovely 이런 거 같은 여기가 명사란 말이야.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되는 그지 같은 변화가 있더라 라는 거지. 똑같은 ly인데 어떤 거는 부사, 어떤 거는 형용사라는 이야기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lonely가 외롭게가 아니라 외로운이야. 이런 것들은 조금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적었으면 내려와 볼게요. 그렇죠? 이거는 나중에 중학교 올라가면 무조건 시험을 보게 되니까. However부터 볼게요.
하지만 너의 친구는 기분이 더 좋아질 거야. 뭐, 아이고, 더 좋아진대. 더 좋은이지. 만약에 네가 뭐 한다면, 듣는다면. 그래서 테임이랑 그의 부모님은 get along 하면 뭐뭐와 잘 지내다. 뭐뭐와 어울리다, 잘 지내다. 근데 get along well이니까 잘 지내지를 못하는 거지. were not이니까 잘 못 지내. 그러니까 당연히 그 태미라는 애는 어때? 슬프게 느껴지지. 왜냐하면 그 부모님이, 그녀의 부모님이 seem은 뭐뭐 하게 보이다. 하게 보이다. 뭐뭐 하게 보이다. 보이다. 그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이야. 자, 그래서 어느 날 태미는 그녀 친구를 만났어. 그녀 친구 이름이 브렌다인가. 브렌다라는 친구를 만났어. 그래서 그들은 이야기했지. 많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그래서 뭐뭐에 대해 말하다. 그럼 이때 그들은 누구냐 하면 태미랑 그다음에 누구? 브렌다. 그죠? 브렌다 그 두 명이 이야기를 했겠지, 많은 것에 대해서. 그래서 태미는 브렌다한테 이야기를 했어. 그녀의 걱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 그리고 브렌다는 들었어. 브렌다는 주지 않았어. 충고나 조언을 하지 않았어. 그래도, 그러니까 분명히 충고나 조언을 안 해줬는데도 태미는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한 거지. 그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지 같은 거지만 동명사 주어라고 하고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야. 좋은, 잘 듣는 사람이 되는 것은, 그래서 자, 뭐뭐 하기에, 자, to부정사면 충분한이지. to부정사하기에 바꾸기에 충분하다. 누군가의 감정을 바꾸기에 충분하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잘 듣기만 해줘도 기분이 조금 가라앉는다 라는 거겠죠. 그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예문이 있대. Here is 여기 동사네. 예시가 있다. 자, 여기에 있다. 뭐가 있냐고? Example이 있다. 예시가 있다. 이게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넣어보면 되고요. 그다음에 주제로 찾아보고 맞으면 T, 틀리면 F까지 하면 끝납니다. 끝.